우와, 우와, 뭐 하는 거야? 우와, 너무 신기해. 뭐야? Wow, wow, wow. 오, 우와, 와, 대박! 오늘 할 컨텐츠. 자, 여러분, 날이 너무 덥잖아요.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과 바다 탐험을 하려고, 네, 압주라는 게임을 준비해 왔습니다. 해볼게요. 오, 오, 완전 나 헤엄쳐서 들어가는 것 같아. 와, 영화 보는 것 같아요. 오, 안녕. <laughs> 오, 오, 나 돌고래다. 와, 와, 그니까, 와, 벌써 힐링 되는데? 대박이다. 좋아. 와, 어, 이거 완전 인어공주 아니야? 여러분, 또 제가 예쁘게 화면을 좀 담아볼게요. 아, 좀 <laughs> 컨트롤이 안 되지만. 아, 너무 어려운데? 안녕? 너 뭐야? 어, 생명체와 교감할 수 있다. 와! 오, 대박! 와! <laughs> 내 친구야! 여러분, 얘 이름을 뭐라고 지을까요? 얘 종이 뭐지? 갔어. <gasps> 와! 오, 대박! 와, 짱 이쁘다. 아, 진짜, 와, 너무 이쁜데? 오! <laughs> 컨트롤이 너무 어려워. 잠깐만. 아니야, 아니야. 여러분, 이게 또 그 익숙해질 시간이 필요한 거 아시죠? 이게 이제 좀, 이게, 여러분, 이게. 와우. 어? 저기 뭐가 있어!
헉! 불을 켜고 있네요. 어? 내 펫인가? 날 따라오나? 쟤 너무 귀여워요. 너가 길 안내해주니? 제 이름은 초롱이야. <laughs> 초봉. 초봉이가 더 뭔가 친근하다. 초봉이 좋아요. 초봉이로 가야겠어. 오! 안녕! 두 마리가 되었습니다. 초봉이 2호. 와! 와! 이거 무슨 놀이기구 타는 느낌이야. 방금 상어가 있었죠? 어? 이거 진짜 이상한 나라 앨리스 같다. 방금 그 상어가 토끼 아니에요? 흰 토끼? 난 이제 쟤를 쫓아가야 돼. 심해로 가보자. 오, 와, 와, 뭐야? 이거 드디어. <laughs> 오. 우와. 뭐야? 약간 파인애플 안에 들어온 것 같지 않아요? 와, 진짜 대박이다. 맛있어 보이는데? 이거 약간 꿈속에 있는 것 같은데? 오호. 오. 우와. 우와, 뭐야? 너무 예쁜데? 어? 여기 물속 아니었어? 근데 또 물이 있어요? 뭔지 모르겠지만 예쁜걸? 오, 아, 클리어 한 거구나. 내가 여기를 뭘 정화를 한 거구나. 와, 와, 여기 너무 예뻐졌다. 헉, 대박. 야, 와우, 와우, 와우. <laughs> 와. 와. 와, 진짜 이쁘다. 아, 오, 오. 또 상어 나타나는 거 아니야? 오! 아! 와, 내 고래 친구들. 오, 밥 먹습니다. 와! 아! 오! 밑에 또 있어. 뭐지? 혹등고래? 나 그냥 가만히 있으면 되는 건가? 안녕, 우와! 오, 우와! 와! 대박! 예. 와! 안녕? 우와! 우와! 와! 눈 진짜! 안녕? 우리 교감하고 있어. 내 친구. <laughs> 나 진짜 잡아먹는 줄 알았잖아. 와, 너무 예쁜데? 너무, 너무 아름답네요. 오! 와, 이거 완전. 와! 뭐야? 나 계속 여기 그렇게 가야 돼? 아이고, 이거 너무하죠. 얘네 너무 많잖아요. 이거 이제 너무한 거 아니에요? 인간적으로. 나 여기 지나가야 돼? 아니, 잠시. 아니. 아, 몸 너무. 아, 나 시작됐다. 난리 났다, 난리 났어. 안 돼, 잠깐만. 갈 수 있을까? 나 저기 갈 수 있을까?